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딸랑딸랑 알림까지 큰 힘이 됩니다. 제공일 화 장고법 개정안, 고용장려금 아닌 임금지원금. 법제처는 지난 이십 일 장애인 고용촉진 및 직업재활법 이하 장고법이라 함 개정안을 한 달간 입법 예고했다. 장애인 단체의 의견 수렴하여 개정하려고 한 조문을 다시 수정, 입법 예고한 것이다. 칼럼에서 장애인 단체에 제시한 개정안을 편의상 일 차 개정안이라고 하고 이를 수정해 다시 개정안을 조정한 것을 이 차 개정안이라고 하자. 일 차 개정안에서는 장고법 제삼십 조 고용장려금에 제오 항을 신설하는 것이었다. 신설된 조항은 고용노동부 장관은 장애인복지법 제오십팔 조 제일 항 제삼 호에 따른 직업재활시설을 설치 운영하는 자 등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사업주가 제일 항에 따른 고용장려금을 지급받고 국가나 지방자치단체로부터 운영 및 사업 수행에 드는 비용을 별도로 지원받는 경우에는 고용장려금을 장애인의 처우 개선 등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용도에 사용하도록 제한할 수 있다. 라는 내용이다. 장애인 직업재활시설에서는 장애인 종사자에게 최저임금을 지급하지 않으면서 고용장려금을 법인의 수익금으로 용도를 사용하는 경우가 있어 장애인의 임금을 인상시키는 효과를 내기 위하여 개정안을 마련한 것이었다. 직업재활시설은 고용을 촉진하는 것이 아니라 원래가 장애인 고용을 목적으로 설립된 곳이므로 장려금의 유무와 무관하게 장애인을 고용하여야만 하는 곳이다. 장애인을 고용하는 것을 목적으로 설립되어 국가나 지자체로부터 보조금을 받고 있으니 장려금을 받는 것이 이중 지원이 아니냐는 지적이 있었다. 그리고 장애인 종사자의 최저임금 적용 제외에 대하여 문제를 제기하고 시위를 한 장애인 단체가 있어 노동부는 최저임금 티에프팀을 구성하여 논의한 결과 임금을 보전하는 방식으로 고용장려금을 임금에만 사용하도록 하는 방안을 제시한 것이다. 일 차 개정안은 고용장려금을 임금에만 사용해야 하는 대상 시설이나 단체는 직업재활시설 등이라 하여 하위 법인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얼마든지 그 적용 범위를 정할 수 있었다. 처음에는 직업재활시설에만 적용한다고 하더라도 얼마든지 시행령을 개정하여 장애인 단체와 복지시설 등도 포함되도록 확대할 수 있는 것이다. 정말 직업재활시설에만 적용한다면 등이란 말은 사족이 된다. 그리고 일 차 개정안에는 임금으로만 사용하도록 제한을 하지만 그것을 위반한 경우 제재하는 내용이 없어 실효성이 떨어지는 것이 아닌가 하는 지적이 있었다.